띠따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몰드하우스 2를 깔아봤는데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의 새로운 또 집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입구를 보겠죠. 이거는 저번 처음 몰드하우스보다 훨씬 넓어요. 거의 랄랄랄랄라. 빨파 왠지 모르겠고 마당을 살펴보면 멋진 개울이 있고, 유후. 막 그런데 이거 어떻게 나가? 나가졌다. 그리고 여기는 점프맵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더라고요. 여기로 애들 다 훔쳐오겠다. 여기 다 훔쳐오겠다. 뭐 어차피 올 일이 별로 없을 터이니. 여기가 있고, 여기가 제 생각으로는 부엌인 것 같아요. 부엌. 여기가 식탁, 밥 먹는 곳. 그 다음 여기는 그냥 베란다고 텍스처 팩 너무 예쁘다. 들어가는데 뭐 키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식탁이고, 여기는 그냥 그림 전시해 두거나 그런 곳인 것 같고, 여기가 어딘지는 잘 여기가 지하입니다. 창고죠, 이런 데가. 창고. 이런 게 들어있고, 여기 나와서 문 꼭 닫아주고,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는 그냥 이런데, 여기는 마당, 위로 오는 마당. 얘는 밖에 나가는 곳이네. 그냥. 그리고 일정 집에서 무슨 일이 있어. 다 둘러봤나? 2층에는? 여기 안 했다. 여기는 그냥 방인 것 같아요. 네, 그냥 방이네.
그리고 또 여기도 지하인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여기는 책 있는 데구나. 책 있는 데. 나중에 술래잡기 해야지. 여기 이제 2층으로 가보도록 할까요? 아니지, 아니지. 한 번만 더 보자. 쭉 둘러보셨나요? 2층으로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으로. 아니, 3층인데. 2층에는 뭐 별거 없고 이런 것밖에 없네요. 2층 그냥 크다란 이런 것만. 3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층에는 뭔가 좀 있네. 3층에도 그냥 별거 없고, 미로 같아 여기. 그냥 방이고, 여기도 이어지는 곳이네요. 여기도 방이고. 이야, 여기 진짜 복잡해 구조가. 다시 돌아가려면 한참 걸리겠고. 이렇게 되고, 얘를 이렇게 됐고, 이제는 다 둘러본 것 같고요. 다 둘러본 건 아닌 것 같은데 아까 이상한 게 있었는데 여기 말고 저기 저기 저기. 아, 자동 점프를 해놓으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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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가면, 오, 여기 수영장? 순간 저거 오징어인 줄. 찌찌찌찌찌. 오요요요요요. 멋지게 다이빙을 해보도록. 학! 둔두둔. 힝. 이야, 붕둥. 이야, 여기서 다이빙하면 머리 박아서 죽겠다. 그리고 어쨌든 수영장 이라고 하면 이런 것밖에 없고, 여기서 나중에 술래잡기 하면 딱 맞을 것 같고요. 여기 안 들어가 봤는데? 여긴 어디지? 문 닫아야 돼.
여기는 어디래? 깜짝 놀랐네, 내가. 좀 깜짝 놀랬고, 토끼 한 마리만 키우면 될 것 같고. 아유, 오셀롯. 아이들 다 죽었어. 두루두루두루두. 오셀롯이랑 같이 옆으로 연락했는데 저 혼자 해야겠다. 자, 어쨌든 저처럼 멋진 집은 없겠지요. 다음에는 애들이랑 같이 술래잡기 요 집에서 함께 해보도록 하고, 다음엔 더 재밌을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이 집이 멋지다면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 아까 저기 뭐 있었는데? 다음에 더 재밌는 컨셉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